유튜브 보다가 팬가입하러 왔어요.
감사합니다. 차동님 50개 고맙습니다.
항상 잘 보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페나페나 웃어요. 지금 제 옆에 사람이 있어요.
<laughs> 누나 자연인이에요?
무서워요. This is nature. Nature Republic.
누나 여기 M4 있다. M4, M4.
아니, 너 먹어?
저 있어요. 총 있어, 총 있어.
혹시 뮤즈님이 도비님.
그거 총 아닌데?
아니, 독인, 어어어어어.
아!
아야야야.
못 쏜다, 못 쏜다, 못 쏜다. 못 쏜다, 못 쏜다.
부스스 같은데? 한 대 때렸다. 쫄았다, 쫄았다.
아야! 못 쏜다, 못 쏜다.
누나 여기 조끼 있다, 조끼 있다. 조끼, 조끼, 삼조끼.
아니, 아니야. 너 먹고 남, 그거 1렙이잖아.
나 있어, 조끼 있어. 조끼 있어. 그럼 누나가 이거 입어요. 누나 한 대 맞으면 죽으니까 어차피 지금.
빨빨빨빨.
누나 붕대 있다.
굉장히 합리적이야.
누나
뮤즈 피 왜 저러냐고? 뮤즈도 없었겠죠?
피 채울 거 없어요?
먹을게. 없어. 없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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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게, 줄게.
아니, 아니, 나 붕대랑 진통제 있어. 작은 피 있어, 작은 피. 큰 피 없어, 큰 피 없어. ESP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진짜. 아, 그 저격이 너무 많아, 진짜. 변태들. 그렇게 관심 받고 싶으면 지들이 방송을 하든가.
<laughs> 아니 근데 저격은
지들이 방송을 해가지고 관심을 받던가. 근데 막 악성 저격러랑 그냥 좀 관종이랑 그냥 같이 한번 해보려는 애들이랑 나뉨. 악성이 제일 피해주긴 하지, 아무래도.
악성은 그냥 대놓고 죽이잖아요. 방풀하면서.
근데 좀 악성이 진짜 내 방 악성이 좀 부끄러운 게 내 실력들을 죽이려고 악착같이 한다는 게 진짜, 야, 그러다 심지어 나한테 죽는 애들도 가끔 있거든? 부끄럽지도 않냐, 진짜. 뭐 어디서 얘기하려고 뭐 나 릴카 죽여봤다? 저 자랑이겠다, 자랑이겠어. 뮤즈한테 애답을 주고 싶군.
여기 올 거 이제.
나.
누나 왼쪽 온다. 여기 여기. 여기로 아래로 온다. 노란ping, 노란ping 언덕 앞에 320. 거기 길리 슈트인데 쟤?
안 보이는데 그럼? 나 눈 별로 시야가 좀. 아! 오른쪽에 하나 더 있어. 나무 양쪽에.
폭탄 깠어. 폭탄 깠어. 누나 걔한테 오른쪽 폭탄. 나이스. 누나 돌 천천히 자기장 밖에 이제. 쟤 개피 개피 때려놨어요. 나이스.
됐다. 야, 애딴 먹어, 애딴 먹어, 애딴 먹어, 애딴 먹어라.
길리 잘못 갔나 봐.
Personne 애딴 먹어라. 나 약 좀 먹고 갈게.
피 채우고 바로 우리 하루 종일 뛰어야 돼. 오케이 오케이. 피 채우고.
야, 나 2kill 했어.
나이스. 누나 나도 2kill 했어.
<laughs> 우리 쌤쌤이네. 저 뮤즈만큼 해요.
오케이.
양심 없어요, 원래. 이번 판에 내가 내릴 곳 정하겠어.
오케이.
우린 부트캠프에서 살아남는다.
<laughs>
알겠나? Yes, God! 창고를 정리하러 간다. 너가 한 명을... 아!
밑에 붙었습니다. 밑에, 밑에, 밑에. 두 명, 두 명, 두 명. 선생님 두 명. 대각선 밑에.
하나!
나이스.
정리했다! 네가 맞아. 정리해라.
기다리세요, 선생님. 저, 예.
돌아라. 한 명 나 보고 있다. 쟤 뚜기 없다.
살리고 있다. 죽였다.
나이스. 와, 역시.
자, 잘 보고 배워라.
<laughs>
<laughs> 보고 좀 배우도록. 쟤는 죽여야 되는데.
누나 여기 뭐 점프 뛰어서 들어가? 내가 점프 뛰어서 들어갈게 누나. 여기 앞에.
아니야, 내가 할게. 어디?
오케이. 하나 둘 셋 go.
어디로 가? 사람 있어?
쭉 들어가.
무서워.
바로 앞에.
아! 난 한 명 눕혔는데. 잘 보고 배워라. 피카츄는 다 아니에요. 저기 260에 뛰는 애 보여? 두 명. 싸봤자 긁어 부스럼부스럼이겠지?
긁어부스럼?
겁이나 겁이나 예.
나 들어와.
어쩔 수가 없었어. 아, 저거 쏘려고 했는데 저 그 담장에서 빼꼼빼꼼 하면서. 아, 그때가 나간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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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살았다. 좋지 않아.
아, 가만히 있어. 아니야 아니야, 가만히 있어.
내린다. 아니다, 쟤 가서 죽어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피 채워, 피 바로 채워, 피 바로 채워.
가서 죽어. 나 구상 없고.
아니야, 나 천천히. 붕대 감아, 붕대 감아.
잠시만. 나 붕대밖에 없어서.
나 붕대 감아, 거기서 붕대 감아.
저거
누나 나 죽었어, 나 죽었어. 나 붕대 나 한 대 맞아가지고 조끼 없어서 죽었어. 누나 가, 가, 그냥 가.
어떻게 가? 이거를.
네.
자식.
따개비에 있다 누나에.
야.
따개비에서 온다. 따개비. 여기 여기 여기.
야, 이거 먹어. 자식아.
따개비에서 오는데?
아,
쟤가 따개비로 빠진 건가?
다른 애 아니야? 노란 핑이 있었다는 거지? 나 봤겠네.
어.
새끼들.
아마도.
뮤즈를 때려?
어떻게 사운드 사운드 누나. 190 방향, 190 방향. M4로 방금 킬 뜬 거 아니야? 190 방향애가? 잡은 거 아니야?
몰라. 새끼들. <laughs>
있다 있다. 한 대, 한 대? M4 한 대? 아니, 여기 움프 누나 여기 뒤에 있어? 맞는다, 얘 맞는다.
저기 있다.
Kill, kill, kill. 저기 따개비 last. AK 얘는 저기였어 누나. 따개비, 따개비 하나 따개비.
내가 앞에 갈게.
저 나무 있다, 나무 있다 누나, 나무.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아, 한 대, 한 대, 한 대.
아, 비키.
아, 뭐야, 둘이다.
뒤에 더 있어. 더 둘이다. 한 명 더 있다. 백방향, 백방향. <gasps> 나이스, 나이스. 좋아. 와, 저기에 있을 줄 몰랐다. 두 명이었네, 적어도.
아,
아, 저희 킬 많이 해야 돼서 일부러 빨리 죽은 거예요. 그지?
맞아.
응.
아, 근데 왜 이렇게 못 쏘지 지금?
나한테 그러는 거야?
아니, 저요, 저.
아니, 임팔라.
아니, 누나 자신 있게 찍으세요. 괜찮아.
응.
오케이.
임팔라 들어봤나?
이거 차 구해서 갑니까, 대장님? 뭐, 어떻게 갑니까, 이거?
그런 거는 알아서 해야지. 그런 것까지 내가 다 알려줘야 되나?
오더가 다 알려주셔, 대장이 원래 다 알려주셔야죠, 누나.
와, 말이 많네. 말 대꾸 하나? 꽃모 특징이 뭐냐면, 하, 진짜 나 진짜 나 승무원 할 때 있잖아. 나 완전 막내 방 하도 왔단 말이야.
네.
얼마 일 안 했으니까. 아니, 나도 할 일이 있어가지고 밑에서 막 이렇게 카트에서 뭐 꺼내고 있는데 선배가 위에 있는 걸 건드리면서 나한테 저기요, 막 내 이름이 윤숙이야. 윤숙 씨 지금 뭐해요? 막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 네, 지금 맥주 찾고 있었습니다, 선배님. 바로 이러니까 아니, 지금 선배가 이러고 있는데 도와주는 신용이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막내가? 이러는 거야. 진짜로 이게 지어낸 게 아니고. 그래서 이제부터 내가 뭔가 해야 되는데 선배가 뭐 이렇게 하고 있으면 아, 선배님 제가 할게요 막 이러면서 손이라도 갖다 대는 신용을 해야 되는 그 비합리적인 일을 계속해야 되는 거임.
뭔데, <laughs> 누나.
도움도 안 돼. 솔직히 그거 카트 꺼내는데 혼자서 하면 되는 거를 두 명이서 막 에이 이러면서 해야 되는 거임. 아, 그 선배님 이름도 기억남. 어?
누군데요?
너 왜 그 사이에 살인 중이야?
나 두 대로 갈까요?
좋아, 좋아. 이거 타다가 먼저 엎어진 사람이 지는 거임. 아, 너무 천천히 가네, 뮤즈. 시프트 눌러라잉. 어, 상관없구나.
누나 저랑 점점 멀어지는데요?
어. 아유, 나는 고개 부리면서 가잖아. 방금도 두 바퀴 돈 거 봄?
누나,
어? 나 지금 세 바퀴 돌았어. 개쩐다, 진짜.
어.
아, 안 돼! <laughs> 내가 졌다.
아니, 적한테 맞으셨나봐요? 그러니까
어, 아유, 개잘 쏘네, 진짜. 근데 방금 내가 죽였어. 나 피 채우고 갈게. 왜 이렇게 잘 쏘냐, 요즘 애들. 아, 근데 신기한 게 팔다리만 썼어.
오토바이인데 리드샷.
참, 핵 아니야? 팔다리에.
여기 있다, 눈 있다, 누나, 도트.
아! 어,
또 넘어졌어?
아무 일도 없었어.
또 적한테 팔다리만 맞았, 어디서 쏘는 거야, 이거 팔다리만 자꾸?
너냐? 아, 이 정도 실력하려면 코리아 1순위 정도 돼야 이 정도로 쏠 텐데, 그치?
이거 도트.
나 처음에 같이 할 때 좀 착하지 않았냐?
네.
나 누가 나 쏨.
아니야?
345? 착하지 않았냐? 인성하면 릴카. 착한 인성으로.
어.
어마, 어마.
어, 뭐야?
뭐야? 집이랑, 아, 집에 있다. 집 누나. 저 집에 담벼락에 있다.
어, 뭐 알아서 잘해봐.
여기.
나는 배율을 넣어줬으니까. 아, 우리 오토바이 있었어. 에?
여기 오토바이 하나 더 있어.
오토바이 숨길 거야.
기절시켜봐.
어?
기절시켜봐.
어, 뭐야. 헤드샷 떴는데?
오!
뭐야, 기절.
오!
뭐야.
뭐야?
아니, 대충 쐈는데.
너 뭐야? 뭐지? 자랑인가?
아니, 진짜 대충 쐈는데.
어, 뭐지? <laughs> 자랑인가? 어, 한 번 더.
여기 담벼락 집에 있는 애 기절.
앞으로 계속 대충 써볼래?
햄버거 잘 안 먹어.
야, 김치찌개, 된장찌개.
저 둘 다 좋아하는데? 하나만?
야, 그럼 김치찌개에서 돼지김치찌개, 참치 김치찌개, 스페인 김치찌개. 발음 왜 이래? 여기 너보다 빨리 도착한 두 명 있음. 너 왜 이렇게 낙하산이 느려? 착한 인성으로.
아, 누나, 쟤 고인물이야.
<laughs> 아니야, 저 앞에 있어.
뒤에, 아니, 쟤 독일 옷 입고 있음, 세트.
어? 쟤 죽여줘. 나 저 옷 입어보고 싶어.
독일 세트 입고 있음. <laughs>
죽여줘. 어, 저기 내 앞에.
누나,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누나 잡았어.
둘 다 잡았어? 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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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배달감, 배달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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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약간 이상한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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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원숭이, 원숭이. 아, 뭐야, 얘 후라이팬은 스킨 없다.
오, 오. 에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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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오. 별론데?